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추운 날씨 속에서도 한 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인해 영유아부 유치부 예배를 교회에서 드릴 수 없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돌아다니지 않고 바르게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지요? 그럼 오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이 땅에 사랑을 주시려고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세 번째 촛불을 켭니다. 대림절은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성탄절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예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 기다려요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깊은 밤 아기 예수님 기다려요. 목자들도 동방 박사도 아기 예수님 기다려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도 아기 예수 찬양 온 세상에 널리 알릴 기쁜 소식 아기 예수님 나셨네. 깊은 밤 아기 예수님 기다려요. 목자들도 동방 박사도 아기 예수님 기다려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천사들도 아기 예수 찬양 온 세상에 널리 알릴 기쁜 소식 아기 예수님 나셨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멋지고 씩씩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목자들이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뿅뿅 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다시 한번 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잘했어요. 오늘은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예요. 목자들은 하루 종일 이곳 저곳을 다니며 양들에게 풀을 먹이고 양들을 돌보았어요.
여보게, 황제가 사람들에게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소식을 들었나?
아니, 그런 일이 있었나? 그 명령 때문에 동네가 소란스럽고 사람들이 고향을 찾아가느라 분주하다네.
목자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하늘은 점점 어두워졌어요. 밤이 깊어가자 목자들은 졸린 눈을 비벼가며 양들이 잘 자고 있는지 지켜보았어요. 그때였어요. 목자들 곁에 천사들이 둘러서자 주의 영광이 환하게 비추었어요. 목자들은 처음 보는 광경에 깜짝 놀랐어요.
어? 이게 무슨 일이지?
무서워하고 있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내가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여러분을 위하여 구주가 나셨어요. 여러분은 가서 작은 이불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거예요. 천사가 기쁜 소식을 전해주던 바로 그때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수많은 천군 천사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와, 정말 대단한걸? 진짜 멋있어. 내가 천사들이 찬양하는 걸 보다니.
목자들은 놀라고 또 놀랐어요. 그 후 천사들이 하늘로 올라갔어요.
여보게, 빨리 베들레헴에 가보세. 정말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구주가 태어나셨는지 보러 가자고. 좋은 생각이네. 어서 서두르게.
서둘러 베들레헴에 도착한 목자들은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기 시작했어요. 목자들은 한 여관에 도착해서 똑똑똑 문을 두드렸어요.
혹시 여기에 갓난아기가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 여관에는 없습니다. 목자들은 다른 여관으로 가서 똑똑똑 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혹시 여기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습니까?
네, 저쪽 마구간으로 가보십시오. 목자들이 가서 보니 정말로 그곳에는 천사가 말한 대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와 아기의 부모님이 있었어요. 목자들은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마리아와 요셉에게 말했어요.
저희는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입니다. 저희가 밤에 양들을 지키고 있는데 수많은 천사가 내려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천사가 우리에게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말했습니다. 그곳에 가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는데 그 아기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라고 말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목자들이 전해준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목자들도 자신들이 들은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가 모두 사실이었어.
와, 내가 구원자 예수님을 만났어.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아무도 없는 들에서 외롭게 양들을 돌보고 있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찾아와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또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광경도 보게 되었어요. 더 놀라운 일은 목자들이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본 거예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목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즐겁게 찬양하며 기쁜 마음으로 성탄절을 기다리는 어린이들이 되기로 해요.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나는 사랑을 주시려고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기다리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아멘. 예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세 번째 예배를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며 하나님께 드립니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세상에 사랑을 주시려고 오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소외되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에게도 성탄의 기쁨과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성탄 찬양 Merry Merry Christmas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Merry Merry Christmas 아기 예수 오신 기쁜 오늘 다 함께 찬양 드리자. Merry Merry Christmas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다 함께 찬양 드리자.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Merry Merry Christmas 아기 예수 오신 기쁜 오늘 다 함께 찬양 드리자. Merry Merry Christmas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다 함께 찬양 드리자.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우리에게 평화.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더욱 멋진 모습으로 예배 드려주세요. 말씀 동영상을 본 후에 공과활동 영상을 보면서 오십과 공과를 해주세요. 오늘은 이 분기 암송 말씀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찬양으로 불러보겠습니다. 말씀 찬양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찬양이에요. 준비됐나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사 분기 암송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암송한 영상이에요. 우리 다 함께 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뭐,
쉬지 말고
아,
범사에
에, 감, 아, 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아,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대사 데살로 십육 절 십팔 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어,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 너희를 향하신
이것이
누구의 뜻이야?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 장
책 이름이 뭐야?
범
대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것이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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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다음 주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